이게 지금 무슨 속도죠?
와.
지금 뭐 1분이라고요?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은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첫 영상은 2021년 가성비 한대표 PC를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입니다. 요즘 PC 부품 시장도 굉장히 궁금하시죠? 이게 하루하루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어요. 그런 것들도 이야기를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부품 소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PU는요, 인텔 i5 10세대 10400F입니다. 19만 5천원이에요. 굉장히 적당한 가격이고요. 물론 이 CPU보다 AMD 5600X가 더 좋죠. 물론 그 CPU를 맞추면 성능은 훨씬 좋을 거예요. 하지만 가성비적으로, 그리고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저는 인텔 10400F를 선택했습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 B460M입니다. C타입이 있는 메인보드 중에 가격이 제일 쌉니다. M2 슬롯도 2개나 있고요. 램 슬롯도 4개나 있어가지고 32기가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요. 전원부 phase가 9phase까지 있어가지고요. 아주 튼튼한 메인보드입니다. 이 아이의 가격은요, 12만원입니다. 다음엔 램인데요. 여러분들 램값이요, 금값이 됐습니다. 원래 삼성 램이 제일 비쌌거든요. 오히려 다른 램들이 더 비싸요. 그래서 삼성 램으로 맞추셔야 됩니다. 지금은요, 8기가짜리 램 2개 구매하시면 94,000원입니다. 그래픽카드입니다. 사실 그래픽카드 쪽에서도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1660 슈퍼가요, 한 달 전부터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더니 품절 현상까지 왔어요. 한 달 전에는 1660 슈퍼가요, 비싸봐야 31만원이었어요. 지금은 34만원에서 35만원 정도를 주셔야 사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원하는 메이커를 사실 수 없어요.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1660 슈퍼의 하나 위인 3060 Ti를 구매하셔도 됩니다. 가격이 75만원 정도 합니다. 제가 요거 구매했거든요. 그래픽카드 리뷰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2는요, 500기가 웨스턴 디지털 거를 구매할 거고요. 대안이 없어요. 이게 제일 좋아요. 가성비가요. 가격은요, 8만원입니다. 괜찮죠? 파워는요, 잘만 메가맥스 600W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밖에 하지 않거든요. 근데요, 튼튼해요. 케이스는요, 영원한 1등이죠. 앱코 엔코어 베놈6 6팬.
34,500원입니다. 그래서 2021년 한 대표가 추천하는 가성비 PC의 총 가격은 91만 3,500원입니다. 지금부터 벤치마킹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PC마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를 마쳤는데요. 5853점 나왔어요. 와, 진짜 엄청난 점수예요. 그러니까 제 유튜브 채널 최고 점수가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3D마크 테스트입니다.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809점 나왔고요. 1660 슈퍼가요, 5800에서 6100까지 나오거든요. 이제 그 사이가 나오는데 1660 슈퍼다운 점수가 나왔습니다. 크리스탈 디스크마크 8.0 버전이고요. M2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턴 디지털 M2죠. 웨스턴 디지털 M2가 정말 좋긴 좋아요. 2487, 굉장히 높죠. 두 번째 줄도 2000점이 엄청 높은 거예요. 이 세 번째 줄이 제 판단에는 보통보다 좀 좋은 거죠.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M2입니다. 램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881점 나왔습니다. 모든 노트북들을 싹 다 이겼어요. 진짜 엄청나게 <laughs> 잘 나온 거예요. 2881점은요. 대단합니다. 네, CPU를 테스트하는 시네벤치인데요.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제가 그동안 R20 버전으로 했어요. R20 버전과 R23 버전이 점수가 많이 틀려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최신 버전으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R23 버전으로 진행할 거고요. 두 가지를 진행할 거예요. 싱글 코어와 멀티 코어. 기준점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지금부터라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시네벤치 점수인데요. 1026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기준 지표가 없어요. 일단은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멀티 코어 점수인데요. 4756점이 나왔어요.
네.
다음부터 이 점수로 계속 지표를 삼아가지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 프로로 인코딩 테스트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역대 기록이 나와 버렸어요.
그러게요.
1분 3초 나왔습니다. 앞으로 인코딩은 노트북에서 하면 안 되겠네요.
절대 안 되죠.
오버워치를 실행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설정에서 최상으로 했습니다.
최상.
최상인데요. 와, 100프레임 넘고 있네요. 지금 너무 부드럽게 잘 돼요. 배그를 틀었습니다. 일단 옵션 볼게요. 울트라로 놨습니다.
네.
네, 그래픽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지만 울트라입니다.
네.
그리고 해상도 2560에 1440. 지금 프레임이
100프레임 넘네요.
네, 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배그 풀옵에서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 사이버펑크고요. 네, 정은씨가 플레이를 할 겁니다. 이게 굉장히 고사한 게임인데요. 네, 그래서 그래픽 옵션을 보시면 지금 중간으로 되어 있죠. 네, 시작해 주시죠.
그래픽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43프레임 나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이게 지금 중간 옵션이 60프레임도 안 나오기 때문에 한번 설정해서 제일 낮은 게 낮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낮음으로 가세요. 이렇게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낮음 옵션으로 했는데요. 53프레임, 52프레임 나오고 있어요. 근데 잘 죽이네요.
오.
<laughs> 이렇게 리뷰를 마쳤습니다. 뭔가 이런 느낌이 들어요. 노트북이랑은 확실하게 달라요. PC마크 점수 역시 월등했고요. 3D마크 성능 역시 월등했어요. 램 테스트 역시 압살했고요. M2 성능 역시 모든 노트북을 압살한 그런 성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인코딩 속도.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컴퓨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영상 편집은 역시 데스크탑. 이 PC에서 무선 와이파이를 연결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나의 환경이 기가 와이파이가 아니면 그냥 와이파이 5 하세요. 그런데 기가 와이파이다 그러면 와이파이 6를 구매하시는데요. 어떤 거 구매하시냐면요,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에즈원 IPC, 자세한 모델명은 여기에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2 전용이에요. 그래서 와이파이 M2에 꽂으시면 되거든요. 요게 가격이 얼마냐면요, 46,500원이에요. 물론 블루투스 5.0을 지원합니다. 가격도 너무 좋고요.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키보드, 마우스, 모니터, 스피커를 보고 싶으시면 더보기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거기에다가 적어놨습니다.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 PC를 맞추고 싶으신데 귀찮으시거나 시간이 없으시거나 맞출 줄을 잘 모르시는 분은 제가 더보기에다가 링크를 적어 놓을게요. 클릭하시면 제가 소정의 조립비와, 요즘 택배비가 비싸요. 제가 이게 무게가 있다 보니까 안전 택배를 이용하는데 택배비가 7,000원이거든요. 그래서 택배비 정도만 받고요. 윈도우 10 프로 설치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포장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요 키보드를 제가 10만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이제 사용감이 있어요. 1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괜찮은 한성 무접점 키보드예요. 요것도 같이 넣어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키보드 닦는 거거든요. 안 닦으셔도 깨끗하긴 한데 닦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최저가 PC잖아요. 제가 이거를 그래픽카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이 PC를 30만원에 드리는 이벤트를 과거에 했었어요. 그런데 당첨되신 분이 연락이 안 되셔가지고 1월 14일까지 이벤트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더보기를 클릭해서 신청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신 후 제 메일로 이벤트를 신청하신다고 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